왜 그랬을까요? 정부에 대한, 교육부에 대한 신뢰가 현장 교사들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영유아 교육보육 통합추진위원회 및 추진단의 설치 운영에 관한 규정 제정안에 대한 의견조회 공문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졸업 시즌에 연말 연시를 끼고 평일은 단 4일 포함, 더구나 공문이 각 학교의 현장에 닿지도 않아서 의견 제출 마지막 날인 오늘까지도 공문을 못 받다고 불안해하는 선생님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경기는 오늘 공문이 왔다고 합니다. 제출이 오늘까지인데요. 현장 교사들은 교육부가 현장 의견을 듣지 않으려 한다는 확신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유보통합은 아주 오래된 과제입니다. 그만큼 어려운 과제입니다. 이런 과제일수록 신중하고 섬세하게 논의되어야 합니다. 유치원 교사들은 이명박 정권 시절에 누리과정으로 교육과정이 통합되었던 과정을 기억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교육과정인데 교육부가 졸속으로 하겠어? 라는 기대는 산산조각 났었습니다. 그 이후 몇 년 동안 누리과정으로 인한 유아교육의 획일화를 극복하기 위해 모두들 고군분투했습니다. 박근혜 정권 시절은 어떻습니까? 어린이집 누리과정 지원금을 대안도 없이 교육청에 떠넘겼다가 초중고 교육사업들이 모두 멈출 상황이라 전국 교육감들이 예산 지원을 보이콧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었습니다. 이런 누더기 같은 유보통합 과정들의 부작용을 현장 교사들이 버텨가며 유아교육을 지켰습니다. 현재 의견 수렴을 한다는 영유아 교육보육 통합추진위원회 위원장은 교육부 장관이 맡게 되어 있습니다. 이명박 정권에서 성급한 정책 시행으로 교육 현장을 뒤흔들어 놓았던 교육과학기술부 장관 이주호가 바로 현재의 교육부 장관입니다. 교사들은 2011년에 그 사태가 또다시 반복될 것을 우려합니다. 현장 의견을 무시하고 졸속으로 처리하여 교육 현장을 뒤흔들어 놓는 그 상황입니다. 정말 유아교육을 살리고 모든 아이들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시작점을 만들고 싶다면 함께 논의되어야 할 현안들은 많이 있습니다.